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블루입니다. 댓글에 이런 댓글들이 많았어요. 아, 다른 배틀그라운드 유튜버들은 다 솔로 하는데 왜 블루님은 솔로 안 하시나요? 솔로시면서 씨 죽여버리고 싶었는데 바로 이제 차단해버려. 아, 그 이유는 또 이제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야 돼요. 김블루가 배틀그라운드를 하던 아니 2017년? 내가 처음 딱 들어가자마자 제가 혼자 하는 장면이 인지 보세요. 조용하세요 김블루. 혼자 하네? <laughs> 아, 요 위에 있구나. 아, 위에 있네. 아, 나 여기 있는 줄 알고 지금 배틀그라운드인 줄 알고. 그 족보로 따지면은 이 근본이 멀티야. 스쿼드가 근본이야. 나는 스타트를 우리 비캐드 형 알죠? 그리고 이제 나 연다 친구들이랑 게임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아셔야 돼요. 솔로는 비캐드 형이 솔로라는 뜻이 아니에요. 솔로는 게임이 다르다. 운영 방식이 달라요. 예를 들면 솔로는 얘랑 얘가 대치를 하고 있으면 얘만 보면 돼. 스쿼드는 다르다 이 말이야. 여기에 적을 봤어. 우리 팀이 4명이야. 1번이 요만큼 돌고 왼쪽 돌고 4번이 요렇게 돌고 이런 전략이 있는 거지. 근데 솔로는 그런 게 없어요. 그리고 봐, 솔로 단점 보이지? 개 같은 거. 오지게 저격옴. 다 내가 신고 때릴 거야.
블루는 블루는 솔로 무쩌워 라고 애교하면 조회수 떡상 쌉 가능 키키키읒.
개소리 하지 말라고. <laughs> 제발 제발 주접 떨지 않. 아! 이것도 솔로의 단점입니다. 아시겠어요? 무슨 단점임. <laughs> 팀에 의존을 못한다는 거, 버스를 못한다는 거. 원하는 사람 많았어. 솔로 하는 영상 보고 싶다고. 볼 때마다 내가 답장을 뭐 해줄 수가 없으니까 굳이 얘기하자면 저 솔로 못해요. 솔로 할 줄 몰라요. 그러니까 나는 약간 게임을 하더라도 어머, 솔로 할 줄 몰라요. 와, 나 진짜, 나 무서워.
블루는 블루는 솔로 무쩌워.
제발 주접 떨지 않. 나는 약간 포지션이 포수지 포수. 오더를 하는 전략가 쪽이 아니란 말이지. 우후! 한 바퀴 돌아버리고. 자, 이런 게 쓸모없다는 거예요. 아시겠? 솔로가 좋은 점이 있다면 쫄깃한 느낌은 좋지. 왜 애들 자꾸 여기만 돌아다니는 거지? 애답이다. 애답이다, 애답. 굳이? 얘를? 귀찮아도? 잡아? 근데 애가 약간 안전빵 플레이인 것 같아. 안전빵이면 너무 웃겨. 헤드라인 게이득. 따따따따따따따. 여기도 있다.
블하 오랜만이에요.
팔각정?
치킨씨 5만원 키키키.
어? 에? 선생님도 이러실 겁니까? 아니, 고맙습니다 사장님 일단. 아, 뭐야?
앙 안전자산 띠.
스쿼드였으면 나는 그냥 차 끌고 뜨자마자 그냥 요 들이박았어. 여기 딱 이면으로 들이박. 이쪽으로 들이박으면 내가 오른쪽 각이니까 이를 두다다다 때리면 되고, 술탄 던지면서 들어가면 2층 다 털리고 바로 여기 뚫어버릴 수 있단 말이야. 그런데 이게 솔로라서 안 된다 이 말이야. 솔로는 왼쪽 신경 써야지. 저기 아니 아직도 있을 줄 몰랐어 나 진짜. 여기 아직도 있네 여기에 사람이. 어떻게 있냐 이게 말이 되냐. 제가 요즘 바빴어가지고.
나도 치킨씨 10만원.
에? 잠시만. 솔로를 해야 되는 이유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전자산이라고 막 거는 것 봐라.
5만원 다시 걸어봅니다.
어? 솔로가 장점이 있네.
그럼 받고 3만원 더.
어? 한 판에 <laughs> 42만원 태화? 어이, 생각해보니까 솔로도 재밌는 것 같기도 해. 솔로 꿀재미네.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 오늘 알았음. 솔로 재밌네.
A few moments later.
어? 안 돼! 여러분, 이게 솔로의 최후예요. 이래서 제가 솔로를 안 합니다. 노재미. 솔로 꿀재미네. 바로 듀오 스쿼드 돌려버려야지. 야, 배그하자.
이겼어?
아, 졌지.
이겼어?
솔로 내가 어떻게 이기냐.
<coughs>
내가 솔로 하던 놈이 아닌데. 솔로.
50만 원이야. 나빠서 나오도 돈이야.
내가 지고 싶어서 졌냐.
존버를 해서라도
내가 지고 싶어서 졌냐고.
1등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니까 솔로 좀 하라고 진작에 말했잖아.
그렇게 주주님들은 다 퇴근하셨다고 한다.
안 돼요. 지금 2등이란 말이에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치프 붙어있는 건초점.
오케이 오케이.
아, 안 죽었네 저게? 건초점 부쉈어?
나이스.
Nice.
밑이야? 오케이.
Nice. 뒤.
나무 뒤, 나무 뒤.
나이스 아주 그렇지.
나이스.
한 명. 천천히 천천히 연다 천천히.
클리어, 클리어, 클리어.
나이스.
나이스.
이게 스쿼드의 매력이다. 아,
오케이 오케이.
1kill 실화?
뭐?
1kill 했는데?
김블루 꽃이 몇 킬?
뭐?
이겼으면 됐잖아.
나 5 킬.
이겼으면 됐잖아.
꽃이 5 킬, 나 5 킬, 김블루 1 킬.
이겼으면.
와우, 김블루.
아,
야!
우선 치킨시 킬당 미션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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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대박 그냥.
개꿀.
아, 너무 좋아요. 버스 오지게 탔는데 이래도 되나 싶은? 너 <laughs> 진짜 이래도 되나?
아니 오늘 나 진짜 장난 아니야. 배그도 잘하고 롤도 잘해.
롤 랭크 어디임?
구라치시는 것 같습니다.
골딱이야 골딱이. 골드 1.
골딱? 와! 나 골드랑은 사람 취급 안함. 나 플레임. 아, 부실골.
저 다이아입니다.
아, 지금 어디 골닥이가 어디
어디 지금 플레가?
어디 지금
어허,
올랭이.
풀레가지고 낮에는 말이야.
아직 다듬어지지 않은 원석 얼랭이 있습니다.
어허 원래가 저 다이아를 겸사하는
어허.
어허, 야,
거 아니야?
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야, 이번 판 킬수로 우리 티어 나눠.
<laughs> 이건 맞지. 서열 정리 한번 해.
겸상 못하게 해.
오케이.
야, 1등이 2등
오케이.
오케이.
겸상 못해, 알아? 맞짱 떠, 맞짱 떠,
학교 갑니다. 수고요.
꼴찌만 미안한다.
맞짱 떠! 왜 견제하죠?
차 빼!
어서오세요.
차 빼!
왈츠 치실래요?
바로 여기는 평화구역입니다.
안녕하세요. 뭐야, 이 노래 처음 듣네.
어?
위대한 수령동지.
어?
<laughs> 왠지 이거 자리가 안 좋아진 느낌인데?
<laughs>
우리 팀, 우리 팀.
뒤에 왔어?
한 명
한 팀, 한 팀.
왔다 왔다 왔다.
다운, 한 명.
뒤에 왔어,
한 팀.
아, 알았어, 알았어.
뒤에 왔어.
아이고.
하나 기절!
역시 난 여기까지인가 보군.
저기.
배그 <laughs> 스승님 구합니다.
아, 김블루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여기. 350.
기절 하나, 기절 하나, 둘 기절, 둘 기절.
나이스, 두 명 기절, 두 명 기절.
나이스. 조심해, 나 피 채우는 중.
한 명 더 탄다.
왼쪽 내 봐줄게, 가.
가, 가, 가. 가.
아,
라스트 한 명, 라스트 한 명.
내가 연막 갔어, 연막이야.
왼쪽에. 340에 아까 오토바이 붙은 거 있잖아. 걔를, 앞에, 바로 앞에.
야이씨.
내 술탄 깎게, 걱정 마.
나무 뒤. 아, 나 맞는다.
아, 코시 일로 와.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컷.
앞에 잡았어. 그리고
왼쪽에 마을 앞에 있는 폐차 트럭에 한 명 있어.
폐차 트럭 체크. 근데 내가 갑바가 아예 없어가지고 저걸 먹어도 될까? <laughs> 저 보급을? 피부터 채워. 오토바이 왜 저렇게 오냐?
오, 이거, 오.
아, 피 먹는 중이야.
뭐야, 좀비야? 왜 안 쓰러져?
좀비 맞아.
오, 와, 달달하다, 달달해.
어이구, 어이구.
와, 실달 달달하다. 쪽에 사람 있네.
아이고, 아이고.
하나 기절.
아니야, 여기 안전구역.
나이스.
내가
집안도 있어요?
아하.
집안에 아직도 있니?
집안 3명이네.
파밍한다. 둘, 셋.
집안 3명이네. 안쪽까지 3명.
오히려
집 나왔다.
뭐야, 어떻게 잡았어?
가자.
아이고, 어어어.
어.
Nice, nice, nice. 안 본다, 여기.
아, 저기 자기장 안에. 나이스!
아,
어, 뭐야.
와, 아니,
오.
그래서 꼴등은
아, 저 6kill입니다 선생님들. 왜 견제하죠?
1kill이어도 핵쟁이 잡고 죽었으니까 난 인정해주자.
아무튼 연다 1kill이고 키니주
저 좀 억울한데요?
나갔어.
이미 나갔네.
<laughs> 실화야.
막내신가 보다, 야.
아, 자리 실력
야,
구이사님 10만원 개꿀
에리고요, 지리고요. 통과 제리고요.
까지.
5만원 개꿀.
통과 제리고요. 아, 저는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3kill입니다, 3kill.
1등 김블루, 2등 꼬에유, 3번 연다, 4번
네.
거지 같은.
거지같은 주키니. 왜 스쿼드를 해야 되는지 알 것 같습니까? 사실 잘 모르겠어요. 아쉬운 분은 <laughs> 댓글 남겨주시고요. 내가 어떻게 합니까? 저는 태어날 때 스쿼드로 태어나서 스쿼드 하는 거지. 그래서 솔로를 못하는 거다. 유바! 나는 스쿼드 할 거임.
느낌.
야,
도킹.
<laughs> 뭔데?
어우, 야, 알겠어, 오케이.
조만나, 야, 키스 중입니다.
<laughs> 이씨, <laughs> 저 안 돼요. 싫어요. 이게 자본에 잠식된 김블루. 얘는 다른 차원의 김블루예요. PD님이 찍으면서 블루님 걱정하지 마세요. 제일 잘 나온 걸로 넣어드릴게요. PD님? 죽고 싶으세요?